그러면 이렇게 할 때 어떻게 읽으면 좋을까? 어떻게 우리가 통과해야 되나? 라고 보면 신체성을 바꾸는 읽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변에 일어나는 일은 바뀌지 않고 통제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 나 자신도 통제가 안 되지만 그래도 노력해 볼 수 있는 건 나 자신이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굉장한 투쟁이고, 근데 이 밖에 있는 건 불가능해요. 통제가. 일어나는 일들이. 그리고 그 일어나는 일은 한 사람이 만든 게 아니거니까 그 사람한테 따진다고 될 일이 아니거든요. 그때 일어나는 일은 똑같지만 거기에 대한 대응 방식을 바꾸는 게 신체성을 바꾸는 읽기라고 생각하는데, 읽기라고 할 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언어가 물체성을 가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제 어떤 화학 조성을 바꾼다. 분명한 물체만큼이나 물에다가 파란색 물감을 떨어뜨릴 때 퍼지는 것만큼이나 근본적으로 뭔가를 바꿔내는 역할을 하는 물체성이라고 감각을 하게 되는데, 이 언어가 읽는 이의 의식 구조를 통과하는 거예요. 이 뇌 구조를. 그럼 뇌 구조를 통과하면서 이해하면 행동해요. 나 알지만 안 해. 이거는 성립이 안 되는 말이에요. <laughs> 알면 할 수밖에 없어요. 너무 싫지만. 그러니까 싫어도 그냥 하는 마음은 알아서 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양명학 있잖아요. 조선시대 후기에 실학자들한테 영향을 줬던 양명하고 왕양명이 이제 학문을 집대성해서 양명학인데, 그 양명학이 칠양지를 말했단 말이에요. 양지가 지식이에요. 치가 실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식은 실천과 연결된다라는 거예요. 알면 한다. 안 하는 건 모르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알면은요, 애들한테 좀 덜 화가 나요. 안 하는 게 나 알아 하고 안 하잖아요. 모르는 거예요. 모를 수밖에요. <laughs> 그렇구나. 그래. 그렇지. 그리고 또 계속 시도하는 거죠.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만약에 정말 알았다면 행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요, 여러 번 통과해야 되는 거예요. 그 읽기라는 행위 자체가. 그래서 그리고 행동하면 당연히 바뀌어요. 삶의 양태가. 그 삶이 바뀌는 건 막 물질 세계가 막 부유해지거나 풍요로운 게 아니에요. 제가 대응하는 어떤 심리적 상태, 그래서 매일의 어떤 대응하는 마음가짐, 그래서 어떤 의식 수준의 도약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몸으로 읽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몸으로 읽냐면 일단 처음에 읽잖아요, 눈으로. 근데 이거에서 보통 끝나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철학책 좀 어려운 책들을 자꾸 읽고 싶은 거예요. 그걸 다 이해해서 읽는 게 아니에요. 그냥 공부를 하는 거고, 그 막 모르는 속을 헤매면서 느껴지는 그 뇌가 도파민이라 그러잖아요. 즐거운 게 있으면 자꾸 하고 싶게 하잖아요. 뭐 그런 거죠. 자꾸 거길 찾아가는 거죠. 근데 이게 어렵다고 이제 친구들이 얘기하고 같이 안 읽어주는 거죠. 그러면서 제가 제발 같이 읽어주라. 이제 북클럽에서 오전에 얘기를 하면 도대체 왜 같이 읽으려고 하냐. 혼자 읽으면 되지 않냐 그러는데, 저는 이제 그 북클럽에서 하는 활동 자체가 온몸으로 읽는 행위거든요.
그거를 통과했을 때 철저하게 내가 이것을 통해서 짜릿함을, 언어가 통과하는 다음에 아, 이렇게 했었어야 되고 앞으로 이렇게 할 수 있겠구나라고 느끼는 그 순간의 쾌가 때문에 그걸 못 놓는 거예요. 북클럽 중독자라고도 이제 농담 삼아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여기에서 끝나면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은 소리내서 읽는데, 이게 혼자서 사실 하긴 어렵고 만약 이해가 안 가면 소리내서 읽어보라고도 해요. 근데 이건 모여서 다른 친구가 낭독하는 것을 들으면서 그걸 또 다시 느껴요. 그러니까 여기에 와서 친구들하고 발췌해서 꼭 의미 있는 부분들을 돌아가면서 소리내서 읽으라 그러거든요. 그러면 그걸 다른 사람의 목소리로 들으면서 아, 몰랐는데 알게 되거든요. 그리고 저는 책은 반드시 함께 읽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둘이라도. 왜냐하면 다른 사람 목소리도 듣지만 아까 얘기했다시피 책이라고 하는 건 그 한 저자의 생각이고, 그리고 저자들이 보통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내가 썼지만 이미 내 손을 떠났다. 맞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 책을 통과하는 그 사람의 경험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해석될지는 이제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있는 영역이 아닌 거예요. 그러면 똑같이 어떤 하나의 책을 나를 통과했을 때 이게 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럿이 같이 있으면 거기에서 유난히 관심 있는 게 다 다를 수가 있거든요. 아, 쟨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아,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구나. 이렇게 해야만 입체적인 책 읽기가 되는 거죠. 아까 언어가 납작하다고 했을 때 조금이라도 입체화시킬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요약을 하죠. 요약과 글쓰기. 그러니까 이거는 온몸으로 하는 거야. 내가 어떤 언어를 통과해서 이거를 나의 온몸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지나갔으면 보는 거예요. 지켜보는 거예요. 이 언어가 나를 통과해서 어떻게 내가 달라지나. 근데 바뀌지 않잖아요. 금방 기다려야 돼요. 왜냐하면 그게 화학적 조성을 바꿔내. 그리고 또 하나는 차곡차곡 쌓여지고 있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꾸준히 그냥 계속 해야 돼요. 그리고 꾸준히 그냥 계속하는 것은 아, 이건 그냥 존재로의 의무구나 라고 할 때 계속할 수 있고, 변화가 있든 없든 이 자체가 윤리적 행위구나 할 때 계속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 어떤 도약이 이루어지는 것은 이런 것들을 그냥 묵묵히 했을 때 만나는 선물 같은 거예요. 언어를 믿는 거죠. 내가 계속 충분히 나에게 입력시키고 나를 통과시키고 있다면 신체를 바꿀 힘이 있어요. 있다고 본다면, 근데 바뀌는 게 없다. 이 체라고 하는 건 자기의 감각이에요. 그걸 촘촘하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질문을 점검하는 거예요. 나한테 정말 질문이 있나? 근데 이 질문은요, 그냥 생기지 않아요. 절실해야 생겨요. <laughs> 정말 난 뭘 하고 싶어. 여기에서 질문이 생겨요. 그러니까 각자의 질문인 거죠. 이 질문이 너무 절실하면 뭐든지 접속해서 끌어당겨요. 그리고 이게 세심해지려면 관찰하고 감각을 일으켜 세워야 되는데 내가 관찰해야지 이렇게 우린 생각하지만 철학자들은 그렇지 않다고요. 일어나는 여러 일들, 나를 당혹스럽게 만드는 일들, 그걸로부터 질문이 생긴다고 해요. 그러니까 힘든 어떤 상황들, 이런 것으로부터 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일기가 바로 질문을 굉장히 절실하게 만들고 다듬는 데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하루 동안 일어난 일을 그냥 기록만 해도 돼요. 근데 그냥 기록하는 행위가 아무것도 아닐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수많은 일이 있었을 텐데 유난히 난 이걸 기록했거든요. 그럼 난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책을 읽었을 때 요약하잖아요. 요약만 해요. 그리고 자기 생각을 안 적어요. 라고 하지만 우리는 그 요약 안에서 그 친구를 추론해 볼 수 있어요. 그 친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언가 내가 글로 쓴 건 그대로 옮겼다 하더라도 그대로가 아니에요. 이미 이 사람을 통과한 거예요. 그래서 일기를 쓰는데 그냥 그날 있었던 것 중에 기억나는 걸 써? 아니면 봤던 것 중에 그냥 옮겨 적어? 이것도 그 친구가 어떤 자기를 발견해 나가는 과정이에요. 그냥 계속 꾸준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질적 도약은 양이 충분히 쌓였을 때 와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당연히 깊어지는 읽기가 되죠. 왜냐면 질문이 있으니까. 그리고 그런 읽기가 되면 쓰기가 당연히 돼요. 쓰고 싶어져요. 지금 이런 여러 과정에서의 대전제가 그거예요. 인간은 <laughs> 타인에게 절대 도달할 수 없고 나도 알기 어렵다. 철학 공부에 많이 이렇게 들여다보면 칸트 얘기가 제일 많이 나오잖아요. 왜 그런가 하면 전 단계의 철학자들이 중요하게 여겼던 이데아, 형이상학, 절대적인 것, 뭐 이런 물체 이런 거를 주로 파악하려는 중심으로 삼았었어요. 그리고 우리 인식은 여기에 점점 다가가는 거다라고만 얘기했거든요. 근데 칸트는 이걸 확 중심을 바꿔요. 저건 알 수가 없어. 몰라. 왜냐면 내 몸 밖으로 나간 거니까. 인간은 이 머릿속에서 자기도 잘 모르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도 어렵긴 하지만 이 인식을 집중적으로 볼 수밖에 없. 그리고 저걸 물 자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칸트가. 그러니까 물 자체에 아무리 가까이 가도 절대로 닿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결국에 칸트 책을 읽어보면 마지막에 막 두 가지를 만나게 하다가 결국에는 요만큼에서 그냥 끝내버려. 하늘의 별을 봐. 그렇게 마음이 끌리는 걸 따라갈 수밖에 없어. 이렇게 확 내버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뭐야, 지금까지 막 이렇게 길게 따라서 어렵게 따라왔더니 결국에는 이게 뭐 딱 만나는 것도 없이. 그러니까 이게 바로 도약하는 거예요. 그 도약하는 길을 좁혀준 것뿐이에요, 칸트는. 그러면 이때 이 코페르니쿠스가 천동설에서 지동설로 관점을 바꾼 거잖아요. 칸트가 그걸 했다는 거예요. 사물에서 인간의 인식을 탐구해야 된다로. 그러면서 이제 이 인간은 절대로 타인에게 알 수 없다. 그럼 자기 자신만을 탐구하고 이해할 수 있을 뿐 타인을 이해할 수 없다면, 그런데 나는 타인의 환경이야 연결돼 있어. 여기에서 오는 간극이 바로 우리 존재의 절망적인 <laughs> 부분인데, 이거 실천해 나가기 위해서 뭘 해야 되냐면 도약을 해야 돼요. 아까 말씀드렸던 거 도약. 이 존재에서 저 존재로. 근데 도약할 때 아까 칸트가 이렇게 좁혀줬다 그랬잖아요. 서로의 간극을 좁히는 노력을 해야 돼요.
그건 언어밖에 없어요. 근데 절대 이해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은 난 도대체 이해가 안 가는데, 그럼 봐봐. 이렇게 설명하면 어때? 그리고 이렇게 설명하면 어때? 자, 오해하지 말고 들어. 이렇게 하면 어때? 막 계속 설명하잖아요. 그럼 끝내 이해가 안 가더라도 그래, 한번 이해하도록 노력해볼게. 이 태도예요. 그럼 상대방도 내 노력이 가상해서 또 자기 언어를 막 이렇게 와줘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가까워졌으니까 도약할 수 있잖아요. 여기에서 사랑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거죠.